하나님의 말씀은 중요하기 때문에 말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말씀대로 살아보라고. 하나님 말씀 안 하셨습니다 라고 핑계대지 않도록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사람들을 통하여 말씀을 해오시는 겁니다. 사랑하며 살아라고. 본질은 말씀이라. 진리의 말씀은 하고 말고의 문제가 아니라 해야 산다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 하나님께서 에스겔을 통하여 오늘 나에게 주시는 교훈, 그 교훈을 마음으로 받아야 할 것입니다. 또한 세상에는 이런 사람이 있습니다. 자칭 의롭다고 생각하는 사람. 교회에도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별로 모나지 않게 그렇게 세상적으로도 나쁜 짓 하지 않고 고만고만하게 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 착각입니다. 스스로 나 정도는 괜찮잖아. 내가 뭐 살인을 했어, 강도를 했어, 뭐 크게 도덕적으로 하자가 있어, 잘하고 있어라고 스스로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것도 대단한 착각입니다. 오늘 본문 사십칠 절에 나오는 비유로 말씀드리면 그런 사람들, 스스로 나는 잘하고 있어 라고 여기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사십칠 절을 보면 비유로 푸른 나무, 푸른 나무. 푸른 나무라 할지라도 불이 임하면 다 타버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스스로 자기 실력으로 온전한 사람 아무도 없다. 의인은 없으니 하나도 없다고 하셨습니다. 우리 다 하자 많은 인생입니다. 예수님의 은혜 없으면 한순간도 살 수가 없음을 날마다 선포하면서 예수 은혜로 감사하며 살아야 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 앞에 겸손해야 할 이유는 내 실력 가지고는 난 구원받을 수 없어. 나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구원받은 하나님께 은혜 받은 사람이야. 이걸 기억하면서 오늘 하루 감사하며 겸손하게 바라보십시다.